다른 누구를 생각했었어. 미안해 너의 손을 잡고 걸을 때에도 떠올렸었어 그 사람을. 네. 뭐 네, 이런 뭐 레퍼토리들로 하려 했었는데 못하게 됐습니다. 7월에 할 거니까 뭐. 아니, 내가 기타 치면서 하는 거 하나 더 할까? 킨 김에.
넵, 넵.
네.
뭐가 있을까요? 여러분의 의견.
어허.
기타 치면서 하는 거.
기억이 안 나. 나도. 별로 없어서.
그 시절 그거?
그 시절.
어.
그 버릇?
아,
그 버릇?
그 버릇?
아, 그 버릇.
실망도 좋아요.
실망? 우연한.
<laughs> 너무
이거는 내가 지금 실망은 한다고 공개가 안 된 노래인데 이거 범영이가 스포했네.
<laughs> 죄송합니다.
에? 이건 라이브를 많이 한 적이 없는 노래인데.
연어 알 여러분.
우연한 걸작이야 너라는 이 작품은 언젠가 빛날 거야. 아직 알지 못해도 머지않아 이 세상은 너 걸로 가득할 걸. 그런 너에게 늘 그런 건 부족한 노력뿐이야. 너는 달라 머지않아 너보다 값진 걸 볼 수 없을걸. 다만 아직 너무나 더딘 세상이 너의 이런 가치를 보지 못하고 있을 뿐이야.
여기까지! 네, 여기까지만 하시죠.
아, 베이스 들어가야 되구나.
네.
네. 이제 네, 사실 이 뭐야 버스킹 취소 공지와 함께
뭐지?
네, 연습
뭐였지? 누나?
아니,
그 취소 공지와 함께 7월에 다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라이브 방송을 틀었고요. 우리 뭐 아쉽지만 비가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.
A, D.
오늘도 비가 너무 오잖아요, 그렇죠?
맞아요.
<laughs>
너무 기계적인가요? <laughs> 너무 방청객 같았나요?
그러니까 우리 7월에 비 안 뭐 좋은 날씨 때 다시 뵙는 걸로 하시죠. 아니 일단 연습 중에 우리 버스킹 할 거 연습 중이었어가지고 올해는 못 할 것 같고요. 뭐 혹시나 이따 저녁이든 다시 할 테니까요. 이따 저녁에 할 수 있나? 아니 뭐 이번 주 중으로 한번 할 테니까 예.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아쉬우니까 짤막하게 노래를 하나 하면서
그 사람?
예. 잠시만요, 누나 저 가사를 몰라요. 네, 가사를 띄워야 돼. 잠깐만.
아, 아니, 아, 저 찍어드려요.
예. 가사를 몰라, 가사. 근데 이거 이렇게 놔둬도 될 것 같은데?
아, 그래? 안, 이렇게 안 찍어도 돼요?
예. 범혁이도 노래 같이 하자.
아,
아, 빨리.
데뷔해, 이렇게.
<laughs> 데뷔해, 데뷔. 자.
커플.
번거지 듀오. 네. 가사 띄웠어요. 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두 사람 하나의 그림자 눈 감으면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아직 저기 있는데 상처 입은 마음은 너의 꿈마저 그늘을 그리워도 기억해줘. 아프도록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걸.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마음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 주리. 네, 잘 들렸나 모르겠네요.
좋다.
원시경.
아, 뭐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연습하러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희는 너무 아쉽지만, 네, 우리 또 연습할 때 다음에 또 연습하니까 그때 잠깐 또 라이브 방송 할 수 있으면 하자고.
네.
옙, 옙.
네.
네, 그때 다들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. 네, 이만
피아니스트 한번 찍어주세요.
좋은 자식이라고. <laughs>
들어가보겠습니다.
안녕. 빨리 인사해, 빨리.
안녕.
안녕.
바이바이. 연어 아이들 안녕.
안녕, 여러분들.
연어.
<laughs>
엔딩송이야?
네.
라이브
아니, 누나 아는 노래 하나 더 있어요 혹시?
저 노래 뭐,
그냥 반주 연주되는 거.
아무거나. 내가 알고 네가 알고 하는 게 뭐였지?
누나 알면 나 알아요.
옛날 노래 뭐였지?
아무거나 다 돼.
아무거나 불러봐.
나 주크박스야.
나도 약간 죽었어요. 근데 내가 아는 것만, 내가 아는 거 이거.
<laughs> 아, 그래요?
뭘 할 수 있지?
아니, 아쉬우니까 지금 막 들어오신 분들이 막 계시다 그래가지고.
아, 진짜?
폴킴.
폴킴?
폴킴 잘 모르네.
오.
뭐가 있지? 어제처럼?
어제처럼 제이 노래 아니에요? 제이.
어.
잘 몰라요.
뭘 해야 되지?
뭐 있으면 하고 없으면 어쩔 수 없고. 혹시 아는 거 있어요?
저요?
네, 어쿠스틱으로 해도 되니까. 없죠, 없죠.
저도 딱히.
아, 노래, 그냥 노래를 막 띄워봐. 뭐가 있지?
노래를 띄워 생각해내보라고.
차박스.
오래전 그날. 윤종 씨?
오늘 난가 알아요?
아니요. 피아노. <laughs>
무슨 퀴즈?
어, 맞아, 맞아. 어, 그 노래 알아요, 누나?
잘은 몰라. 김동률? 다시 사랑한다고 할까?
아, 어, 좋아요.
오.
좋지. 마치 어제 만난 것처럼.
<laughs> 네?
동률처럼 이건 할 수 있어요.
오! 이거 다시 만난 거죠? 다시 만난.
다시 사랑한다 말할까?
사랑한다 말할까?
어.
해볼게요.
시작.
마치 어제 만난 것처럼 잘 있었냔 인사가 무색할 만큼
와, 죽인다.
괜한 우려였는지 서먹한 내가 되려 어색했을까. 어제 나의 전화를 받고서 밤새 한숨도 못 자 엉망이라며 수줍게 웃는 얼굴 어쩌면 이렇게도 그대로일까. 그땐 우리 너무 어렸었다며 지난 얘기들로 웃음 짓다가 아직 혼자라는 너의 그 말에 불쑥 나도 몰래 가슴이 시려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 조금 멀리 돌아왔지만 기다려왔다고 널 기다리는 게 나에게 제일 쉬운 일이라 시간이 가는 줄 몰랐다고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. 여전히 난 부족하지만 받아주겠냐고 널 사랑하는 게 내 삶의 전부라 어쩔 수 없다고 말야. 끝! 이제 진짜 끝. 와, 오, 근데 괜찮았어요?
너무 좋았어, 진짜.
와.
잘 맞았던 것 같아요. 어허.
너무 좋았어.
방금 즉흥으로 한 거 치고는.
노래방들의 만남.
근데 너무 좋다.
네.
다시.
진짜 이제 연습 하러 가겠습니다. 전 이만. 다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자자자자.
안녕.
우리.
안녕히 계세요.
바이바이.
들어가보겠습니다. 안녕.
아이.
이거 악보 없이 친 거죠?
응.